안녕하세요, 우루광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XOX 파라코드 매듭 팔찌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앞모습이고요. 뒷모습 동일합니다. 이 매듭은 예전에 버클이 아니라 매드맥스 스타일로 만들었었는데 어, 버클을 이용해서 또 한번 만들어 달라고 하셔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그러면 버클을 이용한 XOX 파라코드 매듭 팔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준비하신 버클 한쪽에다가 paracord를 먼저 걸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준비해 놓은 긴 paracord를 반으로 접어서 버클 한쪽에다가 앞에서 뒤로 통과를 시켜주시고 이쪽 고리로 이 긴 부분을 통과를 시켜서 걸어주세요. 이렇게 걸어주시면 되고요. 그리고 나머지 한쪽에다가 또 paracord를 걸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앞에서 뒤로 paracord를 이렇게 통과를 시켜주시고 길이를 확인해 주세요. 좀 여유있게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이렇게 해서 이쪽에다가는 코브라 매듭을 하나 짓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오른쪽 코드를 중심선 앞에 놔주시고 왼쪽 코드로는 이 넘어온 코드 위를 지나서 중심선 뒤로, 그 다음에 반대편에 있는 이 고리로 이렇게 통과를 시켜주시고 조여주시면 됩니다.
그리고 조금 길이가 불안하다 싶으면 이렇게 매듭 하나 짓고 한번 재보세요. 이랬을 때 충분할 것 같고요. 그럼 이대로 매듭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코브라 매듭을 다시 한번 지어주시고요. 코브라 매듭은 잘 아시겠지만 아래쪽으로 향한 코드가 먼저 중심선 앞으로, 그 다음에 이렇게 위쪽을 향한 코드가 넘어온 코드 위를 지나서 중심선 뒤로, 그 다음에 반대편에 있는 고리로 뒤에서 앞으로 나오게 해주시면 되고요. 이번 매듭에서는 요 짧은 파라코드를 요 뒤쪽으로, 뒤쪽에서 앞으로 나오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걸어주세요. 걸어주셨으면 코브라 매듭 완전하게 조여주시고요. 그러면 다음 매듭입니다. 다음 매듭 동일하게 코브라 매듭을 한번 지어주시고, 요 노란색 코드를 교차를 시켜서 이쪽 각각의 고리에 앞에서 뒤로 통과를 시키겠습니다. 먼저 오른쪽에 있는 코드, 다음 왼쪽 코드를 이렇게 통과를 시키겠어요. 이렇게 해주셨으면 X자 모양 이렇게 나오죠. 이 상태에서 코브라 매듭을 조여주세요. 조여주시고 이 노란색 코드도 당겨서 타이트하게 되도록, 그러면 다시 한번 코브라 매듭을 지어주시고요. 이번에 요 뒤에 코드들은 뒤쪽을 향하고 있죠. 그럼 뒤에서 교차를 시켜주세요. 먼저 뒤쪽에 요 왼쪽 코드는 오른쪽 코드 뒤에서 앞으로, 요 오른쪽 코드는 왼쪽 뒤에서 앞으로 나오게끔 해주시고, 이렇게 해주셨으면 뒤쪽에서 겹쳐되겠죠? 해주셨으면 코브라 매듭 조여주세요. 노란색 코드도 당겨서 뒤쪽이 타이트하게 되게끔 해주시고, 완전히 마지막 한 번만 더 해보고 빠르게 진행하고 돌아오겠습니다. 먼저 긴 코드로 코브라 매듭, 다음 요 걸려있는 노란색 코드는 교차가 되게 저는 먼저 오른쪽 거를 왼쪽 고리로 앞에서 뒤로 통과, 다음은 왼쪽 걸 오른쪽 고리 앞에서 뒤로 통과 시켜주시고 코브라 매듭 조여주세요. 이렇게, 이렇게 하면 이런 모양이 나오고요. 뒤쪽도 이렇게 X 모양. 그러면 이 매듭을 요 밑에 원하시는 길이만큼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저도 매듭 진행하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마지막까지 매듭 진행하고 돌아왔고요. 이번 매듭은 버클도 사용했고 매듭 자체가 마무리 매듭은 따로 없이 요 남은 코드들 얼마 남지 않았지만 요거 두 개 제거하고 녹여서 붙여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버클을 이용한 XOX 파라코드 매듭 팔찌 완성이 다 되었고요. 완성된 앞모습 보여드릴게요. 뒷모습이고요. 동일합니다. 착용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착용했을 때 이런 느낌이고요. 이렇게 그럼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겠고요. 마지막까지 시청 대단히 감사드리고 즐거운 취미생활 하세요. 감사합니다. 안녕.